그럼 너가 생각했을 때 내가 티어 올리려면 뭘 해야 된다 생각해?
응. 응. 뇌를 써야 돼. 근데 내가 너 막 보니까 막 그냥 우왕좌왕 하다가 막 그냥 뭐 갑자기 막 죽고 막 갑자기 뭐 하던데?
근데 그게 내 성격이다, 그게?
머리 잘 안 쓰던데?
약간 결단 잘 못하고 우왕좌왕하고 우유부단하고 이게 내 성격이야.
응. 근데 그런 애가 미드를 하니까 이게 안 올라갔지.
응, 응. 아, 그럼 다른 거 할까?
왜냐면 미드는 오히려 이 게임 자체 판을 보면서 그렇게 좌지우지 해야 되는 포지션인데 오히려 미드 애가 그렇게 하니까 미드 애가 피지컬로만 할 거면 그냥 원딜 하지 왜 미드 해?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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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소름 돋아. 야, 너 게임 진짜 잘 보는구나. 야, 너 그냥 나 때가 아니라 막대 가야겠는데? 아니, 진짜 너 나 때 가야 돼! 아니,
아니 그럼 근데 너는 미드를 안 버리고 싶으니까.
진짜. 어, 아니, 아닌데? 올라갈 수만 있으면 <laughs> 버릴 건데?
진짜로?
어, 근데 나는 그것도 하고 싶긴 해, 요즘.
뭐?
Top.
Top 잘 어울린다.
그치. 아니, top이 어울린다는 말이.
Top은 진짜 땀내나는 피지컬 싸움이잖아.
아, 나 요즘 나서스도 해, 요즘.
나서스도 해?
어, 나 나서스.
나서스 승률 어때?
나서스 승률? 나서스. 33%.
쉣!
근데 평점이 좋아. 3.86.
쉣.
분당 CS 6.5. 어때? 가능성 보여?
나서스 접자.
오케이.
생각해보니까 몇 년을 미드 했는데 top을 하는 것도 이상한 것 같기도 해.
응. 그치. 하던 거 하는 게 맞긴 해.
응. 하던 거 하자. 하던 거 했어.
그니까 하던 거 하는 게 맞긴 해.
뇌를 좀 쓰자.
그니까 뇌를, 오케이. 뇌를 써. 오케이. 머리를 굴려.
응. 뇌를 좀 써서.
아, 근데 진짜 아리사가 게임 잘 본다. 좀 날카롭네.
아니면 솔킬을 마구마구 내서 그냥 캐리 해버리던가.
오케이. 나 시즌 일주일 남았거든?
롤 다닌다고?
해볼게. 나 일주일 남았어. 일주일 뒤에 끝.
자, 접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접자, 접자.
아니야. 24 곱하기 7. 아직 시간 남았어.
근데 저 엘리 양에게 궁금한 게 있어.
무엇이죠?
왜 이렇게 롤 티어에 집착을 하는 거죠? 뭐 롤 티어 올라가면 뭔가 떨어지나요?
그러니까 뭔가 자신감이 올라가. 그러니까 어디 가서 나 다이아다 이러면은 어?
네. 응.
좀 멋있는데?
꺼드럭대고 싶어서?
그쵸. 자랑을 하고 싶은 거죠.
근데 뭔지 알아요.
응.
뭔지 알아요, 저도. 그래서 좀 공감을 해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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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아니 이제야 공감하는 사람.
음. 전 공감을 해요. 저는 그 꺼드럭대는 마음을 저도 알아서 저도 게임을 할 때 티어를 올리고 싶어서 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즐기라고 게임을 안 해요.
진짜. 진짜. 난 올라가야 돼.
저는 그냥 꺼드럭대고 싶어서 하는 건데 이제 꺼드럭댈 수가 없으니까 슬픈 거고.
진짜. 그러니까 어디 가서 플레라고 하면 부끄러워.
맞아. 혹시 엘리양 인정 욕구가 약간 있으신가?
아, 그쵸.
저도 있거든요.
저는 이게 저희 그거예요. 약간 제 학력보다 더 소중한.
그치.
진짜.
학력은.